바쁜 하루 청소까지 하기 너무 힘듭니다. 그래서 청소를 대신 해줄 로봇 청소기를 많이들 알아보시는데요. 오늘은 로보락 S 팔 플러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가격은 팔십만 원대이고 보증기간도 고를 수 있습니다. 듀얼 브러쉬. 이 브러쉬는 먼지와 머리카락을 효과적으로 청소하며 카펫에는 더욱 강력한 청소력을 발휘합니다. 이 브러쉬의 특징은 카펫을 정확하게 인식하여 브러쉬의 회전 속도를 조절하는 것입니다. 따라서 카펫이나 러그 위의 먼지를 빠짐없이 청소할 수 있습니다. Vibra 물걸레 청소 시스템. 이 청소 시스템은 물걸레 청소 시 카펫이 젖지 않도록 하는 기능을 제공합니다. 물걸레 청소 도중 카펫을 만나면 자동으로 물걸레를 들어올려 카펫을 보호합니다. 그리고 이 기능은 물걸레 청소를 더욱 꼼꼼하게 하여 모든 종류의 바닥을 깨끗하게 만들어줍니다. Reactive 삼 디 장애물 회피 시스템. 이 시스템은 로봇 청소기가 장애물을 빛을 이용하여 정확하게 인식하고 회피하는 기능입니다. 따라서 가구나 장애물에 부딪히거나 빠져들지 않고 안전하게 청소를 수행할 수 있습니다. 분당 삼천 번의 육 엔 오 밀리미터, 분당 삼천 회 고속 물청소 육 엔 이상 압력 오 밀리미터 물걸레 리프팅 기능. 이는 로봇 청소기의 강력한 흡입력을 나타냅니다. 이 흡입력으로 인해 작은 먼지부터 큰 이물질까지 모두 효과적으로 청소할 수 있습니다. 칠 주에 한 번 먼지 비우기. 이 기능은 사용자가 매일 먼지통을 비울 필요가 없게 해줍니다. 로봇 청소기가 먼지통을 자동으로 비워주기 때문에 사용자는 보다 편리하게 청소를 관리할 수 있습니다. 로보락 S 팔 플러스는 이러한 기능들로 인해 특히 반려동물이 있는 가정에서 더욱 강력한 청소력을 발휘합니다. 더불어 이 모든 기능이 하나의 스마트 청소기에 탑재되어 있어 사용자의 생활을 더욱 편리하게 만들어줍니다. 지금 구매하시면 이 청소기로 인해 느껴보지 못한 새로운 청소 경험을 누리실 수 있을 것입니다.